자, 메랜 들어가자. 아, 여러분 포션 다 썼어요. <laughs> 메소도 3만 메소나 캤어요. 제가 어제 축구 보면서 열심히 up했습니다. 17레벨이네. <laughs> 매지컬로 레벨업을 제가 왜 안 했을까요? 아니, 무조건 한 방 뜨더라고. 그러면 굳이 올려서 마나 소비를 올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직 레벨업 안 시켰거든요. 근데 사냥터를 좀 바꾸면 올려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이제 근데 마나 보면은 마나 엘릭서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마나 엘릭서가 좀 더 비싼데 아직은 파란 포션을 먹어야 될까? 쇠도끼 봐봐요. <laughs> 쇠도끼 이거 그냥 사시는 분 없죠? 그냥 다 판매하면 되나? 아, 근데 그냥 파란 포션 살까요? 근데 이거 100개 사면 2만 메소잖아. 와, 이래서 사람들이 포션값 포션값 하는구나. 와, 씨, 잠깐만, 그냥 파란 포션 사야겠는데? 아니, <laughs> 와, 내 돈. <laughs> 아, 이게, 아, 근데 슬라임을 거의 20레벨까지 잡는다면서요. 그럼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계속 슬라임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스태프 굳이 살 필요 없잖아. 지금도 한 방 뜨는데. 주황버섯이 경험치 좀 더 줘요? 근데 맵 위치 자체도 여기보다 더 좋으면 가겠는데 그게 아니니까. 어차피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골드 좀 메소 조금만 벌고 갈게요. 너무 재밌고. <laughs> 그냥 반복 사냥인데 재밌어. 뭐지 이거? 어제 이러다가 11만 해야지 11만 해야지 하다가 17 된 거예요. 축구 끝나고도 하고 있더라 나. <laughs> 끝났는데 채널 안 못 돌리고 아 잠깐만 기다려봐 이러면서 하고 있어. 레전드. 여기 사과도 뜨니까 사과 여기 갖다 놓고 뜰 때마다 먹어야지. 파라 포션은 좀 아끼고. 50씩이니까 나중에 어차피 안 먹을 거란 말이지. 아, 메소 벌기 힘들다. 와, 던파에서는 지나가면 안 되는데 골드 그죠? 다음 방으로 갈 수는 있지만 여기는 시간만 지나지 않으면 안 사라지니까 나중에 먹을래 라는 게 되네. 나를 실험시키는가? 그렇다면 응해줄 수밖에. 응. 브루스 퀘스트. 버섯을 연구하는 이유. 요런 것도 퀘스트 받고 겸사겸사 클리어하면 되겠죠? 여기 이동하는 거 저거 있지 않나요? 나 이거 기억하고 있어요. 주황구슬. 구슬아 구슬아 날 이동시켜주렴. 촤! 역시 여기서 사냥하라는 거야? 나 혼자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돼지의 양가 할 수 있을까요 내가? <laughs> 그냥 온 김에 냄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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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돼지의 양가 어딨어요? 한번 가보자. 그러면 아이언호그는 모르겠다. 뭐 어떻게든 되겠지. 커닝시티 가서 옥토퍼스 잡으러 가. 그것도 그래 많이 잡더라 사람들. 그럴까 그냥 나도. 일단 돼지 한번 가보죠. 아이언호그 때문에 너무 빡칠 것 같으면 안 잡겠습니다. 세 갈래길 노란 꽃더미에서 히든 포탈 타면 나옵니다. 이거죠. 아, <laughs> 오, 사람도 없어. 나이스. 아이언호그 있으면 어떡하죠? 일단 풀로 채워봐. 후이. 됐다. 간다. 일단 없어. 일단 없어. 후, 비석 안 돼. 오, 나이스. 한 방 뜨네? 잠깐만, 안 뜰 때도 있고. 잠깐, 그러면 매지클로를 이제 그냥 찍읍시다. 근데 맵이 좀 넓다? 텔포 쓰고 싶네. 이거 오브젝트 구현됐나? 안 됐네. <laughs> 점프 안 해도 되네. 근데 있잖아요, 여기 사냥보다 슬라임이 나은 것 같은데? 퀘스트나 깨러 갈까? 포자 안되겠다. 퀘스트 깨자. 오, 야, 여기가 더 낫네 되지. 여기 좋은데? 근데 퀘스트 깨면 메소도 주지 않나요? <laughs> 퀘스트를 일단 깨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야, 나 퀘스트 깰래. 레벨업도 중요하지만 퀘스트도 중요해. 퀘스트 깨면 경험치 메소 다 주잖아. 주황버섯이랑 포자 얻으러 갑시다. 근데 그럴 거면 또 왼쪽 사냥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왔다 갔다 해야 되네.
어? 뭐죠? 아, 시청자분인가? 아니 뭐야, 25레벨? 100% 발린 것 같네? 우와! 막대사탕은 그냥 뽀대입니까 이거? <laughs> 공격력이 달려있네. 아니! 아! 오? 아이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너무 좋고. 일단 그럼 25를 향해 달려가자. <laughs> 아니 던파하면서 인게임 돈에 받는 것도 좋지만 메이플은 내가 뉴비라서 더 기쁘네. <laughs> 하나하나 다 매길 거 없이 소중하지만 뉴비라서 그런가 더 절실하게 고맙네. <laughs> 솔직히 레벨업만 바라봤으면 벌써 지금 18 찍고도 남았는데 그죠? 인정? 퀘스트 깬다고 오히려 레벨이 좀 더뎌지긴 하네요. 근데 퀘스트 깨는 게 재밌어. 뭔가 목표가 있잖아요. 나는 지금 템을 목표로 하는 것도 힘들고 메소를 목표로 하는 것도 힘들어서 퀘스트 목표가 있어야 돼. 역시 사람이 목표가 있어야 도달하기가 쉽죠. 오 뭐야, 포크창 나왔어요. 야, 이게 득템의 재미구나. 재밌는데? 자, 버섯. 야, 기껏 꾸며줬는데 300이면 30 슬라임이잖아. 더 있어? 내 딸을 찾고 싶어. 자, 그럼 좀 팔아볼까? 포크창 뜬 거 3,500이나 해요. 야씨, 전재산 플러스 35%인데? 주식에서 35%면 어? <laughs> 안되겠다. 메랜 시작해야겠다. 재밌어요. 던파하다가 메이플 해봐요. 더 재밌어요. <laughs> 숙제 좀 도와줘. 야, 내가 방학 숙제도 잘 안 했는데 네 숙제를 도와줬다. 어? 어휴, 이거 줄 거면서 볼일 없으니 가달라니 이런 씨? 근데 요정이니까 나보다 나이 많을 수도 있겠네. 아니 선생님. <laughs> 이런 이카루스 망토 선행캐를 참아야 한다고요? 안돼. <laughs> 퀘스트를 웬만하면 다 클리어하고 싶기는 한데, 근데 또 의미 없는 퀘스트 클리어하면 굳이 시간 낭비 같아서.
이러다가 이제 점점 메렌에 빠져서 메랜 전문 유튜버가 되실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합니다.
<laughs> 뭐 어차피 던파 전문 스트리머 해봐야 여러분들만 감사하게도 알아주지, 그쪽에서는 오히려 무시를 하는데 메렌이 더 낫지 않을까요? <laughs> 무시당하면서 할 순 없잖아요. 자, 내 딸을 찾고 싶어 완료. 편지 다시 전해달라고? 야, 아니 우체부한테 그런 걸 맡겨야지 왜 나한테 맡기니? 물론 뭐 경험치랑 보상 주니까 내가 한다. 돼지와 함께 춤을. 집소리. 어? 방패 퀘스트 얻자. 이건 또 뭐죠? 아니 장작, 아니 지금 방금 뇌정지 왔어요. 제가 직접 캘게요랑 그냥 날먹할까? 날먹 해보자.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근데 나뭇가지가 없어요. <laughs> 17개 옆에서 캐올게요. 강철 방패랑 빨간 삼각 방패? 둘 중에 하나 줘요. 돼지와 함께 춤을. 춤췄으니까 줘. 떴냐? 핫! 아! 평탄해. <laughs> 에이. 자, 그럼 퀘스트 깰 만한 것도 혹시 있나요? 어? 이거 구현됐어요? 끈기의 숲 할 수 있습니까? 제가 옛날에 끈기의 숲 진짜 잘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모르지. 많이 늙어갖고. <laughs> 자, 여기가 끈기의 숲 아닙니까? 들어갈 수 있어요?
오! 해보자 해보자. 자, 옛날 실력 나오나? 인내 수비 어렵지. 끈기 수비는 그렇게 안 어려웠을 것 같은? 아니, 에이, 이거 구현 안 해놨네. 이러면 더 쉽죠. 뭐야 이거. 저게 움직여야 어려운 건데, 그죠? 여기서 요까지 왔다가 슝슝 가거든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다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까지였나? 또 여기가? 여기 기다렸다가 여기 갔다가 점프해서 수구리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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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피하고 피하고 가가지고 촥! <laughs> 혼자 씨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 하네. 자, 일단 핑크 물량은 구했는데 죽은 자의 부적 40개를 모아야 되는데 좀비 버섯 잡으러 가긴 그러니까 차라리 슬리피우드의 퀘스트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게 이게 있거든요. 위험한 던전 초록버섯, 이거 잡으러 갑시다. 일단 재료템들은 웬만하면 50개 정도는 계속 남겨놔야겠다. 잠깐, 북쪽 나무숲이 좋아, 남쪽 지혜숲이 좋아요? 어디가 좋아? <laughs> 둘 다 거기서 거긴가? 슬라임은 밑에 사냥했으니까 초록버섯은 그럼 위에서 사냥해보죠 뭐. 공평하게 가자. 생태계 파괴하지 말고 골고루 사냥해주면 되지 뭐. 에? 이거 열심히 키워야겠는데 절대 접지 않겠습니다. 아니, 너무 재밌어서 접을 생각도 안 나요. <laughs> 주신 거 다 알뜰살뜰 잘 쓰겠습니다. 얘 말고 초록버섯만 나오는 곳은 없어요 혹시? 아, 좀 불편한데? 맵도 좀 불편하고. 딴 데 가보자. 오! 어마어마하게 좋잖아. 강해진다 랜상 떡구두한드. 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초록버섯이 랜덤하게 두 방이 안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무조건 두 방이겠네? 마력 7이 꽤나 크거든요. 야, 기가 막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훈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방송하는 사람의 특혜인가? 그래 그래, 열심히 해야지. 나도 나중에 이제 좀 더 크고 나면 뉴비분들 오시면 많은 건 지원 못해드려도 능력껏 최선을 다해 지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받은 거 내리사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야, 사냥하고 있네 사람들. 아, 인기 많구나. 이런, 어디였더라? 저긴가? 바로. 아! 아무도 없네. 밑에는 안 떠요? 밑에는 안 뜨네. 나이스인데? 아, 진짜 좋구나. 2, 3층이 끝이네. 야, 근데 경치 되게 잘 오르네? 잠깐만. 순식간에 지금 17%가 됐잖아. 아니, 경치 왜 이래, 이거? 버그인가? 추락주의. 사람 있으면 여기도 한번 와봐야겠는데요, 사람들? 여기는 경쟁도 없고, 맵도 좋고, 좀 넓어서 그런데, 자리가 있다면 추락주의가 조금 더 좋기는 해요. 왜냐면 추락주의는 좀 좁으면서 몰려있으니까. 근데 여기도 뭐, 솔플 할 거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돼지머리 엄청 비싸요? 그럼 나중에 나도 돼지 잡으러 다시 가야겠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